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둥, 여기는 바로 남해입니다. 제가 오늘 할 낚시는 바로 flat fishing, 바닥에 있는 양태를 잡는 낚시를 하려고 남해에 왔어요. 자, 바로 가보시죠. 여기로 가서 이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제주도는 완전 해변 모래사장 같은 데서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면 돌이에요. 돌. 조금 작은 돌. 여기도 양태가 나온다 카대요. 이 포인트는 옛날에 와갖고 막 여기서 냉면도 끓여 먹고 수박도 먹고 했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와요. 아, 이쪽부터 쭉 걸어가면서 해볼게요. 오늘 양태 낚시 하려고 이렇게 지그 헤드를 사가지고 채워왔어요. 일단은 저런 거부터 써봅시다. Shad worm 또는 grub worm을 제일 많이 쓰시더라고요, 양태 낚시할 때. 근데 grub worm이 다 써가지고 주문했는데 안 왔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랑 이것저것 뭐 챙겨왔어요. 배스 낚시할 때 쓰던 거. 오케이, let's go!